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이네요. 전남 나주시 대호동 대호길에서 보내주신 아, 재봉길 엔씨씨 일본 자노메 계열의 기계이기 때문에 아, 요즘 굉장히 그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엔씨씨 재봉틀의 릴리 백합이라는 뜻이죠. 릴리 씨씨 구구일일이라는 제품 아, 수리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예, 이 기계는 이제 사용자분께서 부주의로 아, 여러 군데가 문제가 발생했었어요. 아, 셔틀 레이스 body라고 그래가지고 이 가마 부분하고 예, 이렇게 폴리를 돌렸을 때 가마가 원활하게 회전을 해주고, 아, 주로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요런 이제 가정에서는 요걸 침판이라 그러죠. 이렇게 침판을 나서 두 개만 빼고 요 면봉이라고 합니다. 이게 면봉이요. 면봉으로 요, 어, 반달, 이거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겠네요. 반달을 꽂게 되면 요 기계처럼 수직 가마기 때문에 수직 가마의 반달이 원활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요 테두리 부분 면봉으로 청소를 해주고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수직 가마의 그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두꺼운 옷감을 막 바느질 하셔도 기계에 큰 무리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장고장이 고장이 나더라도 아, 쉽게 고칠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 수평가마 기계들이 많은데 아, 수리를 못하고 포기하는 기계들, <laughs> 기계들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게 수직가마 제품들은 아무리 오랜 세월이 흘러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예, 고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공업용 방식의 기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공업용이 이제 이런 기-, 구조로 아, 만들어져 있거든요. 모든 북지, 반달 이런 부분이 쇠로 돼 있었는데 다, 다 생, 쇠로, 어, 돼서 이제 바느질을 하게 돼 있는데, 요새 수평 가마들이 미니 미싱들서부터 어, 두꺼운 옷감을 박다가 고장이 나는 기계들이 굉장히 많은 실정입니다. 이제 수평 가마하고 수직 가마하고 이제 이 가마도 다르지만, 예, 수평 가마는 이유 없이 요 플라스틱, 플라스틱 보빈을 쓰셔야 됩니다. 수직 가마는 플라스틱을 쓸 수도 있고 이 스틸로 된 쇠로 된 이런 북토리라 그러죠. 그죠? 보빈 북토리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 기계입니다. 그러니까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수직, 아, 수평가마 제품이. 음, 이렇게 해서 꼽아주고요. 이제 페달을 밟게 되면 이렇게 우측으로 밀어야 되죠. 이제 원래는 요 실패를 여기다 끼우는 겁니다. 큰 실은 내려놓고 뒤편에 내려놓고, 여기 보시면은 일본 자노메 제품들이 여기에 실이 통과하는 구멍이 있어요. 요 구멍을 통과해서 쓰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작은 실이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여기다 꽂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돼요. 이제 실을 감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걸 밀어주면 바느질을 하는 거고요. 잡아 빼면 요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밀면 바늘대가 움직이고, 빼면 북실을 감는, 어, 바늘이 움직이지 않고 실만 감는 이런 역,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북실 감는 거 잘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북실을 감고 있습니다. 빨리 감으시려면 손으로 잡으시면 돼요. 됐습니다. 너무 많이 감으시려고 욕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좌측으로 해서 빼고, 어, 실을 감았으니까 북토리에 넣어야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요걸 보빈, 그 알맹이를, 북 알맹이를 보빈, 그 다음에 보빈 케이스라고 합니다. 북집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대로 홈에 꼽아 주시면 됩니다. 일 번, 이 번 올라가라 그랬어요. 예, 폴리를 돌려서 상단에 올려주고 삼 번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거 한번 더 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서 바깥으로. 예, 제가 그 좌측의 전면 커버를 예, 잠그고 박음질을 하지 않는 이유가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끼워도 되고, 자, 실체, 자, 자동 실걸이 장치, 요 폴리를 돌려서 가장 높은 위치에 바늘이 서게 합니다. 내려서 밀어줘요. 하나, 둘, 이렇게 해서 하는데, 시력이 좋으신 분은 자동 실걸이 장치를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자동 실꿰기 장치가 예, 고장이라도 나게 되면은 요즘 기계들이 몇 년 판매하지 않고 단종이 되는 수가 많아요. 그럼 실깨기 장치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실깨기 장치를 수리는 해드리는데, 예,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예, 가능하면 사용을 하지 않아요. 아껴야 돼요. 예, 오래 지났는데 실깨기 장치 이 부품이 요 부, 요 부분 부품이 없어서 수리를 못 해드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후진, 후진 버튼. 어, 소리 좋고요. 요건 이제 땀수라 그러죠. 요거는 이제 무늬 역할을, 무늬를 선택해주는 다이얼입니다. 바느질 패턴 다이얼, 지금 지그재그 바느질 정상적으로 나오고, 예, 릴리라 그래가지고 바느질 모양 패턴은 많지가 않네요. 그렇지만 기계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박음질을 해보니까, 아, 지금, 어, 엔씨씨 재봉틀이 굉장히 판매, 우리나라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걸, 에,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면 특수 바느질, 삼중겹 바느질이라 그러죠? 예. 그러면 C에 놓으면 삼중겹 지그재그가 되는 거고, D에 놓게 되면 샤링 주름 들고, 예, E에 놓으면 화살촉 바느질이 됩니다. 네, 검정색 실로 요게 밑부분이죠. 요게 위에 부분이죠. 아, 위실 아래실 장력 조절이 아주 잘 됩니다. 예, 이제 요거는 일본 기술로 만들어진, 아, 엔씨씨 재봉틀에서 판매한 릴리 씨씨 구구일일이라는 제품. 예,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예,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